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문정부 호위무사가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누구냐? 이재명 경기지사. 서울시장이 사라지고 없는 이 세상에서 드디어 경기지사가 서울시를 포괄하는 대통령 청와대를 지키는, 그렇잖아요. 청와대가 있고 그 중심에 서울시가 있고 그 또 외곽에 있는 게 경기도거든요. 여러분, 경기도라는 이름은 경기예요. 경기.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없으니까 대통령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호위무사가 돼야 되는 거죠. 그거를 철수하시는 분이 그거를 또 안 철수하려고 딱 지적을 했다는데 대체 무슨 사연을 어느 분이 이렇게 놀라운 천기누설을 했나요? 박사님, 지난 한 주 안철수 대표의 발언이 큰 뉴스거리였습니다. 9월 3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안 대표가 문 대통령을 엄청 비방했거든요. 비난이 아니고 비방이라고 했네요. 박근혜 레이저 눈빛을 닮아간다. 또 폐륜 정부라는 말까지 했대요. 와, 박근혜 레이저가 되게 부러웠나 보네요. 그리고 폐륜. 그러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자식과 뭐 치고박는 싸움을 한 거예요. 폐륜이라는 건 대체 어머님, 아버님은 옛날에 돌아가시고 어머님은 작년인가 언젠가 돌아가신 것 같은데 뭐 부모님 들고 팬 것도 아니고 대체 무슨 폐륜이란 말이죠? 안철수 대표는 정부의 내년도 초슈퍼 예산 편성으로 이 정권이 끝나는 2년 후 국가 채무가 1000조를 넘고 5년 직까지 빚이 400조를 넘고 그 때문에 이런 2천만 원이나 없는 빚을 떠안게 됐다면 태어나서 안일이라고는 의무가 학교 다니는 밖에 없는 아이들이 억대 빚쟁이가 되게 됐다. 그렇죠. 한일이라고 우유복고 학교밖에 안 다녔으니까 네가 빚쟁이가 되지. 일을 열심히 했으면 빚쟁이가 됐겠어. 이런 마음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뭐예요 대체? 아이들이 살아서 버는 돈을 세금으로 다 뜯기면 삶의 의욕이 생기겠냐? 그래서 자살하잖아요. 자살. 그거는 문재인 정권 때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박근혜 정권에도 그랬고 이명박 정권에도 그랬고 그랬는데 잠깐 깜짝이라고. 이 정도로 가지고는 깜짝이에요? 왜냐면 안철수 씨가 아이들 볼낯이 없다고 발언했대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맨날 서로 볼낯이 없어서 그 낯짝을 저렇게 마스크로. 박사님, 안철수 사연은 외주 처리하시죠. 나도 그러고 싶어요. <laughs> 그런데 외주 처리할 사람이 없어. 그리고 내가 돈이 없어요. 지금 좀 후원이라도 하고 이런 소리 나면 내가 열받진 않지.
또 빚어더 펑펑 쓰다 아이들에게 빚을 남기고 죽는 부모를 폐륜 부모라고 한다. 그렇죠. 본인 부모는 폐륜 부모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아이한테 빚을 남기고 죽으면 아이는 유산 상속을 거부하면 돼요. 그거 나오는데 그 키다리 아저씨인가 그 아저씨 이웃집 아저씨인가 그 드라마에도 나오는데 이것도 모르고, 그렇죠. 우리 철수 씨가 뭘 아는 게 있나. 정부가 빚을 내서 모든 생색은 다 내고 빚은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한다며 그 정부는 폐륜 정부라고 비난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재명 지사는 안철수 대표를 콕 찍어 반박글을 페북에 게시를 했대요. 오이, 역시 우리 이재명 지사가 드디어 문재인 대통령을 위하는 마음에서 안철수 씨를 콕 찍을까요? 안철수 씨를 탁 내가 찍고 공격하면 적어도 안철수 씨 급 이상으로 본인이 등장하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걸 국민들에게 알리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그럼 이재명 지사님이 이런 페북인데 제가 이재명 지사님의 음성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철수 대표님, 가계지원 경제회생을 위한 국채 발행이 왜 폐륜입니까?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님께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박근혜 레이저 눈빛 닮아간다, 청개구리 대통령이라고 비방하더니 급기야 문재인 정부를 민내서 생색내고 미래세대에 갖게 하는 폐륜 정부라는 망을 하셨습니다. 경제 침체기에는 어느 국가나 국채 증가 감소하며 경제회복을 위해 재정지출을 아끼합니다. 사람은 경제 침체가 억이 됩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안 되네요. 아이, 참 내가. 아이고, 이런 어린 말. 애국과 달리 우리는 가계 지원을 아낀 결과 국가 부채 비율은 불필요할 정도로 낮은 반면 가계는 최악의 빚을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녀 교육비를 아껴 부자가 된 아버지 밑에 자녀들은 모두 빚쟁이가 된 집안과 유사합니다. 폐륜 집안이 아니라는 거죠. 아, 자녀 교육비를 열심히 안 써가지고 부자가 됐는데 자녀들은 빚쟁이가 됐다는 거죠. 그럼 자녀가 지가 공부 열심히 해가 돈 많이 벌면 돼서 되는 거죠. 아이고, 그럼 내가 뭔 말인지 저도 지금 이 말이 뭔 말인지 잘 몰라가지고 사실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안철수 대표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경제위기에 가계부채 증가 억제하고 경제 회생시키려고 다른 나라보다 턱없이 적은 국채 조금 더 발행한 것이 폐륜입니까? 오히려 안 그래도 과도한 재정 건전성 유지한다고 가계지원 경제회생에 필요한 국채 발행 회피하며 민간경제 마치는 것이 폐륜 아닐까요?
여러분, 전 이런 식의 이야기 하시는 분들 진짜 몇 대 쥐어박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아주 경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하면서 결국 결론은 패륜이냐 아니냐, 패륜이냐 아니냐라는 거는 상당히 우리가 관습적이고 규범적인 틀에서 그거를 진짜 효도하는 마음으로 볼 것이냐, 또는 자식이 부모에게 당당히 요구할 권리로 볼 것이냐, 누구의 입장에서 보는가의 문제거든요. 이거는 심리의 문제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경제 이야기를 하다 갑자기 심리로 돌려놓고 눈빛이 변한 것은 대통령 눈빛이 아니라 대표님의 눈빛일 것 같습니다. 대통령 눈빛이 아니라 안철수 대표의 눈빛은 처음부터 삐딱하게 문 대통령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바뀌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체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이런 글을 제가 읽어야 되는 게 제가 짜증난다는 거죠. 그렇다고 짜증을 낼 수 없잖아요. 도를 넘는 것은 이게 패륜이라는 걸 뭐라 그러나 해석한 거래요. 도를 넘는. 그러니까 도라는 뭡니까? 도를 닦자의 도가 아니라 인간의 도리 라는 측면에서의 도입니다. 경제와 민생 살리기, 위기 극복 전념하는 문재인 정부가 아니라 국민은 안중에 없이 당리당략으로 국정 발목 잡게 하는 안 대표님과 보수 야당 같습니다. 새정치 기치 들고 국민 기대 한몸에 받던 그 시절 초심으로 돌아가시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새정치 기치 들고 국민 기대 한몸에 받던 그 시절 초심 돌아가면 그럼 또 철수하라는 이야기예요? 아니, 그거 진짜 우리 이재명 지사는 이 이야기를 왜 적었을까요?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질문하네요. 언론에서는 안철수 패륜정부 발언에 문정부 호위무사 된 이재명 이런 기사까지 나오고요. 얼마 전 시무 7조 상성문에 의해 문 대통령이 폐하가 되신 듯 했는데 이제는 아빠가 되신 것 같네요. 아빠 힘내세요. 의리가 있잖아요. 오이, 이재명 지사님이 지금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하는 자식의 마음으로 이거를 올리셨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건가요? 참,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지사 같은 아들을 두고 싶어 할까? 이게 이제 갑자기 저 가슴속에 팍 떠오른 생각인데, 그렇죠, 그렇죠. 이재명 지사님 같으면 든든한 아들이긴 하죠. 어린 시절에 내가 이 집안을 이렇게 키우려고 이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참 팔까지 다친 그런 진짜 생활력 하나 죽여주는 아들이니까. 그러려면 그 아들의 부모는 아주 찌질이 못났고 가난하고 능력 없고 돈을 못 벌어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래도 나름대로 지 앞가림 하고 있고 변호사도 해서 돈 잘 벌잖아요. 그러면 아빠가 변호사 하더라도 저는 저 독립심과 자립심을 키우기 위해서 공장에 가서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 아버지 입장에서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아들 분 있잖아요. 뭐 공부하다가 미국에 가서 유학도 하고, 그런데 아버지는 변호사인데 본인은 예술가가 되겠다고 해서 나름대로 잘 구가하는데 본인이 예술가가 돼서 뭐 만화도 그리고 뭐 이런 작품도 하는데 뭐를 하더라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제가 아버지 돈 받아서 그랬어, 아버지로 그랬어 이렇게 할 때는 그때는 그 아들 입장에서는 아버지야말로 진짜, 또는 아버지를 공격하는 사람이야말로 패륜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 그 아들은 독립적으로 자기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다 그거는 아버지 도움을 받았을 때 할 때는 게 자기 인생이 없어지는 징글징글하고 무시무시한 그런 인생을 사는 상태가 있다는 거예요. 아, 패륜 부모가 되려는 거냐? 뭐 이런 거. 아빠, 우리 집에 왜 이렇게 빚이 많아? 아빠 빚 나중에 내가 대신 다 갚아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민법의 기본을 너무 몰라서 그래요. 부모로부터 상속을 거부하면 돼. 패륜 부모나 자식이 안 될 수 있는 게 기본 그 법은 있어요, 여러분. 또 다른 아들, 그게 이재명이 지사네요. 그러니까 아빠가 빚 안 지면 우리가 져야 하는 건데 다른 집들에 비해서 우리 집 빚이 훨씬 적은 건 몰라? 아빠가 거기서 조금만 더 빚내서 자식들 도와주는 걸 두고 패륜하니 내가 망언을 하는구나. 이재명 지사 변호사 출신 아니에요? 근데 변호사가 가장 기본적인 지금 이런 문제를 가진 의뢰인이 왔으면, 아니 부모로부터 빚을 많이 지금 받으셨다고요? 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부모 상속 안 받겠다고 하시면 그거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부모 돌아가신 다음에 6개월 안에 해야 되니까 빨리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제대로 변호사 그거예요? 아니면 지금 당신 아버지가 빚을 좀 더 내가지고 당신을 더 교육을 시키고 더 도와줬더라면 되는데 그거를 안 해주고 나니까 지금 진짜 이 아버지가 살 때는 떵떵거리고 잘 살았는데 죽고 나서 이렇게 빚을 남긴 거는 진짜 패륜은 패륜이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게 진짜 변호사가 지 할 짓을 제대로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아, 어떡해.
혹시 이재명 지사도 변호사 이거 혹시 고수업자 가지고 딴 거 자격증 혹시 그렇게 딴 거 아니에요? 아니면 어쨌든 운이 좋아가지고 변호사는 됐는데 실제로 변호사 일 안 하고 다른 거 하다가, 아닌데 변호사가 돈 많이 버셨다고 그러는데 본인이 진짜 언젠가 직접 이야기하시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 본인이 변호사 시절에 변호사를 쉬셔서 그렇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이 시장하고 지사하기 전까지는 인권 변호사, 그 다음에 변호사를 얼마나 오래 했다고요? 그리고 안철수 씨야말로 의사 그 20년 안 하고도 이 장롱면허증 해가지고 쉬어서 코로나19 환자 돌보겠다고 나서서 쇼를 했는데, 이분은 지금 변호사 쉬어도 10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무슨 변호사라면 가장 알고 있는 기본 상식도 지금 제대로 모르는 이런 반응을 했는데, 안철수가 아니라 이재명 지사가 지금 문정부 호위무사가 된 거를 제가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방송 마련했는데 갑자기 내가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떡해! 박사님, 두 정치인이 한 주간 보인 행보에서 드러난 심리분석에 부탁드려. 지금 그 심리분석할 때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죽게 생겼어.
사람들을 잘 알면 좀 더 잘 지내지 않을까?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검사 WPI. 내 성격도 알아보고 친구들의 성격도 알아보며 사람들과 더 잘 지낼 수 있는 비법을 WPI 검사에서 찾아보세요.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더 어려워졌죠. 잘 모르는 사람과 온라인상에서 만나 함께 일을 하고 대화를 한다는 것이 막연하고 불안한 분들에게 직접 만나지 않아도, 부딪히면서 함께 생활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성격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까지 알려주는 마음의 MRI WPI 검사를 통해 비대면 시대에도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비법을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서 배워보세요. 9월 12일 열리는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 참여하면 WPI를 실무 위주로 배우며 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나의 특성에 맞게 전문성을 개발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진로, 연애, 공부법, 대인관계, 번아웃 등 현실적인 문제를 나의 성격 특성에 맞게 해결하는 비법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달라진 세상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선택 WPI 워크샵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